어, 흑반 형들, 내 까먹은 거 아니가? 내 누군지 모르겠지? 어? 코인엉아의 코인 잡담. 오늘은 리플을 찬양해볼게.
코인엉아가 이런 말을 합니다. 하락장 이제 끝났다. 팔월까지 반등장 들어간다.
및 조정장을 거쳐 연말 역대급 상승장이 올 거라 봅니다. 물론 제 개인 생각이고 그 근거로 사 년간 월가 및 기관들이 매집한 물량들이 어마어마하다는 점입니다. 심지어 올해에도 매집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이 장에서 옛날 코인은 십칠 년 전고를 넘을 것이며 메이저로서 인정받는 코인들은 최고점에서 최소 두 배, 많게는 열 배까지도 갈 거라 본다. 리플이 역시 칠 달러에서 삼십오 달러까지는 가지 않을까 생각한다. 그리고 엄청난 호재가 터지는 그 시점이 매도 시점이 될 거다. 무엇인지 이 시장에 오래 있는 사람들은 아실 겁니다. 리맨, 루멘. 리맨, 루멘 형제들이여. 좋아요 눌러라.